하루 맘마 줄까? 맘마 줄까? 받아, 받아. 하루 또 한 번 더 받아. 받아. 또 받아. 하루 앉아. 옳지. 받아. 하루 또. 아이고, 다시 다시. 하루 받아. <laughs> 어, 놓쳤어. 다시 던져줄게. 자, 하루 여기. 하루 여기. 맘마. 받아. 하루 하루. 하루 여기로 갔어. 자, 이거 먹어. 자, 하루 앉아. 받아. 여기. 하루 받아. 여기. 받아. 하루 여기 한 번 더.